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. 아, 여기는 어, 대구 현풍지역의 어, 가을 어, 마늘 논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논마늘 재배인데 어, 여기는 마늘이 무성하게 잘 자라 있습니다. 에, 그리고 어, 이랑은 좀 좁은데 에, 배수는 또 잘 잡아놨습니다. 에, 끝 배수가 어, 이렇게 끝까지 어, 배수가 잘 되도록 어, 이렇게 잘 그 배수를 잡아 놓은 상태고, 어, 가을에 에, 마늘을 심어서 이렇게 무성하게 잘 자라 있다. 어, 그래 가을에 이래 생육이 좋은 거는 어, 종구를 커서 하는 거와 빨리 심어서 잘 크게 하는 방법 이렇게 에, 다양하게 있습니다. 그 안쪽보다도 어, 바깥쪽에 여기는 비료가 작으니까 많이 빨갛게 말랐다. 많이 마르고 어, 안쪽에는 좀 무성하게 잘 자라 있습니다. 현재 지금 우리 저 수분이 사십오 점 칠 퍼센트에 이씨가 일 점 사이, 온도 영상 어, 팔 도 어, 삼 분입니다. 바닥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씨량을. 어, 바닥에는 이씨가 일 점 삼육, 온도는 영상 구 도 구 분. 어, 이렇게 그 잎이 무성하니까 어, 비, 온도가 좀 기온이 조금 낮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어, 지금 현재 어, 일반 농가들은 그 이 정도 무성하면 비료량이 일 점 이하로 떨어지는데 일 점 오, 어, 삼, 사 이렇게 유지한다는 거는 어, 타 농가보다도 어, 여기 기비량이라든지 어, 비료를 잘 썼는데, 어, 마늘 재배에서 앞으로는 어, 가을부터 겨울에 크게 얼음이 안 온다면 어, 겨울에도 뭐 계속 비료를 줘야 된다. 어, 그래야만이 에, 잘 자라고 병이 없다는 거죠. 어, 지금 보면 여기 잎 사이에 물방울이 들어 있습니다. 여기에 예, 물방울 한 방울 들어 있는데, 요 물방울이 들어 있다고 해서 이 물방울이 에, 지금, 지금은 단단해서 안으로 배이 들어가지 않고 저온이기 때문에 병이 없습니다. 그 비료가 작으면 요 물방울이 여기 들어간다는 거죠. 그래서 봄에 무름병이 생긴다. 그래서 이씨값이 어, 일 점 이 이상, 일 점 오 정도를 능가해야만이 병이 안 생긴다. 어, 이렇게 좋은 마늘을 어, 이중을 덮어버리면 비료를 다 먹어버리고 봄에는 어, 무름병이 잘 생깁니다. 그 좋은 것들은 어, 될 수 있으면 뭐 비료가 충분하면 이중을 덮어도, 그렇지 않으면 이중을 어, 겨울에 뭐 동해가 그래 많이 없다면 어, 엽면시비 해주고 동해를 방지하고, 어, 이중을 안 덮는 것도 해나, 어, 비, 병을 적게 일으키는 그 하나의 방법일 수가 있습니다. 그 작물 재배에서는 그 종에 대한 특성에 맞게끔 재배하는 게 제일 효율적이라는 거죠. 그 지금 현재라면, 어, 물 오백에, 에, 골드칼라 골드 칼라나 그린을 이 리터에 설탕 삼 내지 오 킬로그램 줘서, 어, 뿌리를 깊게 박아서 겨울에 동해 서리빨에 뽑히는 걸 막도록 해주는 게 좋다. 어, 그리고 칠 일에서 한 십 일 간격으로, 어, 엽면시비 해주면 좋겠다. 어, 그렇게 또 말씀드리고, 어, 지금 우리가 재배하는, 어, 이런 그 마늘, 양파, 어, 가을에 심어서 겨울을 나서, 어, 이듬해, 에, 초여름에, 에, 수확하는 이런 작물들은, 어, 다비성 작물이다. 비료를 아주 많이 먹습니다. 그 비료를 충분히 먹어야 되는데 비료를 적게 줬을 때, 에, 질병이 많이 생긴다. 그 비료량을, 어, 충분히 적절히 줘야 된다. 에, 그리고 잎을 두텁게 만들어서 생육을 대사작용을 왕성하게 하면, 어, 다 수확한다는 거죠. 그래서, 어, 누구나 그 재배에, 에, 시도는 해서 키우고 있으나, 어, 다 수확할 때는, 어, 그 방법의 차이다. 그래서, 어, 정식하고 이파리 두세 장 나오면, 어, 그때부터 황금알농법 골드그린이나 칼라, 어, 설탕을 엽면시비를 충분히 자주 해주고, 어, 그 다음에 이씨값을 일 점 오 이상, 아, 이 점 오 내를 어, 맞춘다면, 어, 아주 다 수확할 수 있는, 어, 환경이 된다. 어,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대구 현풍 지역에서, 어, 마늘밭에서, 어, 배수, 어, 그리고 가을, 어, 이런 초세가 좋은, 좋게 하는 방법, 그리고 가을 추비, 겨울 추비, 예, 봄 추비, 어, 질병 관계에 대해서, 어, 말씀드렸습니다. 어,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. 감사합니다.